아니 던뿐만이 아니라 여기 계신 모든 분들께 죄송해요. 사실 지상계와 천상계 그 애매모호한 그 중간계쯤이라고 할까요?
죄송하다.
저는 반神. 어? 잔다이스가 우승이지만 여기는 지상계입니다. 제 모든 힘을 사용하고 싶지 않아요. 쪼록! 아니, 나중 가면은 저 1뎀 차이도 큰데.
님 팀장해준다.
<laughs>
전투를 빌게요. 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
아! 야, 이거 진짜 명인에다 이거 샀으면. 지금이라도 하자. 아, 그럼 명인이 13 상대로도 이기면은 잘한 거. 아, 근데 아, 이걸 때리네? 아. 어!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
가자. 불안도 있고. 나 손님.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보세요.
아, 뭔가 아쉽다, 아쉬워. 아! 이거 그냥 합체하자.
혼돈 속의 고요.
네 분노가 곧 나의 힘이다. 곧 나의 힘이다.
성스러운 빛을 믿고.
그 하수인을 고용하면 황금 하수인을 얻을 수 있겠군요. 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
엑조디아를 모았달까? 아니, 말이 되냐고, 이걸! 속이 꽉 찬 남자 99.9. 아비오. 오케이! 쭈르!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오! 오, 미친! 회오리는 또 죽어서 나올 수가 있어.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와, 19개월.
아! 이거 올려, 이거 더. 이거 사, 이것도 사. 다 사.
아주
어! 이거 봐! 이거 비싼 올렸으면 무조건 저거 죽었어. 이거 최대한 이기려면 이렇게 해야 돼. 아, 미친. 어! 아, 그거 때리면 안 되는데. 그래도 몰라, 그래도 몰라. 죽지만 마라, 제발 상현아. 어? 리븐데어 때려, 리븐데어! 리븐데어! 제발! 아! 아니, 근데 리븐데어 때렸으면 이긴 거잖아! 아니, 리븐데어 때렸으면 내가 이긴 거잖아요! 오케이!
스트리머컵 이제 전장을 저희가 이제 진행을 하면서.
어, 뭐야, 벌써 시작했는데! 아, 몰라, 뭘로 깨!
C9은 베도라지에게 상대가 되지 않네.
나 같은 초보자한테는 그냥 지시를 내려줘야 돼. 내가 하라, 나는 뭘 하려고 하지 마. 그냥 시키는 거 해. 양이 사는 게 맞지 않나? 샤로. 나만의 플레이 가겠어요.
차 한잔 하겠어?
맨 아래 가 있는다? 그럼 던이에요. 나중에 맨 마지막에. 오, 크툰. 근데 순방 자판기라고? <clears throat>
소질이 있으시군요.
던투는 근데 좀 모르겠어, 난. 크툰이랑 던투는 다르거든요. 근데 지금 던 방송에서 던 뭐래요? 자기 왜 7등 했대요? 혹시 보고 계시는 분. <laughs> 아, 그냥 업을 해버려? 그냥 업 쳐버려? 상대도 업 쳤잖아. 무지성이라 하지 마세요. 집단지성이에요.
이대로 계속 가시죠.
아니, 이걸 업을 이 템포로 업을 치셨다고? 진짜 선 넘는데? 용서할 수가 없어. 이번 한 번만 용서하는 겁니다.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
기반을 다줘야 되니까 기다려봐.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
지금은 일단 기다려봐. 다음 턴에 할게요. 다음 턴에. 이번 턴엔 일단 요렇게. <clears throat> 이제부터 얘 팔고 막 이렇게 쇼할게요. 그렇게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내가 전투대장이 두 개라서 멀록들이 약하지가 않아. 쇼! 끝은 없는 거야. 지금 순간만 있는 거야. 난 주인공인 거야. Oh, shit! 야, 됐다 됐다 됐다. 죽어. 쳐도 돼, 쳐도 돼. 싸게 뺐다, 싸게 뺐다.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괜찮아요. 이상하다 생각할 수 있지만 그 이상함을 극복하는 것이 나의 듀얼! 컷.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
아, 이거 한무페어 에반데. 근데 좀 독성도 나올 것 같아. 왠지 팔면. 롤로 가자 그래. 아니야, 롤 이제 사면 안 돼. 팔아야 돼. 팔아, 팔아. 아씨. 아, 몰라!
난 진정한 시간의 끝을 목격했다.
아니 근데 멀록 발견 왜 안 나와? 나 진짜 억울해 솔직히. <laughs> 어?
문다! 그러니까 불안을 찾아야 돼요. 아니면 얘를 살고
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
일단 팔아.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그렇지. 이제 같이 가. 어쩔 수 없어.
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
얘도 가는 거야 함께. 거먹는도 나와 함께 가는 거야. 어쩔 수 없어. 얘도 함께 가야 돼 이러면. 그렇지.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일단 불안 팔고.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
그렇지.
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
불안. 불안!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한 번 더 찾는다? 물론 그럴 수 있죠. 하지만 욕심 부리지 않습니다.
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
불안은 딱 거기까지. 여러분 던 방송 빨리 보세요. 제발. 던 방송 보고 뭐라 하는지 얘기해주세요. 제발. 저도 제가 끝나고 갈 거거든요.
저 죄송한데 하스 언급은 아닐까요?
아, 언급변 아닙니다. 보라가 너무 약하신데. 아! 진짜 에바다. 진짜로. 어? 이겼네? 불안! 불안! 오케이. 여기까지. 일단 여기까지. 한 번만 더. 불안! 불안! 팔고. 이제 고민해야 돼. 누굴 쳐낼 건지. 거먹는 쳐내. 독성 쳐내? 쳐내! 그래, 독성을 쳐내. 다시 또 독성 바르지. 하나, 둘. 아, 근데 얘도 이거 합쳐야 되는데. 아, 안 합쳐도 되긴 해. 합치지 마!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조용, 이끈.
안 돼!
이끈 소리를
안 돼!
선두를 달리고
아, 왜, 아까 올렸다! 아, 버프 올렸잖아요! 아니, 아까 버프에다 올렸잖아. 아, 진짜 아까 버프에다 올린 거잖아. 아, 줄 건 줘, 줄 건 줘. 맞아 준 거야.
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
뒤졌어. 왜? 나 화났으니까. 얘들아, 나 막지 마라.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잽은 안 쓸 거야. 잽은 딱 상황을 보고서 쓸 거예요. 마지막에 그 1대1 대전을 위한 마지막 혈투랄까?
소질이 있으시군요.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
누가 작다는 거야?
백잽. 악마지만 혹시 몰라. 봤어? 봤냐고! 딱 지금 잽 역할 다 해줬잖아. 대깨머리를 하시는데 아까 내가 한 얘기 기억해요. 나는 분명히 무지성이기 때문에 멀록한다고 블럭을 골랐다고 했는데 니네들이 뭘 걸르고 뭐 키키키 그랬죠.
황금브란 찾고 버프 돌린 거 단 한 번.
소질이 있으시군요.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
대충 알았다. 너희들의 수준.
나의 영역이다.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여러분, 최선입니까? 최선입니까? 오, 야, 잠깐만.
용이 없는 게 너무 아쉽네. 진짜 참교육 좀 해줬으면 좋았는데.
지겠는데? 어? 아니, 무승부. 내가 인프 때리, 어! 죽진 않아, 죽진 않아. 아니, 이게 19%인데, 확률이? 아니, 이상하다. 아니, 스탯도르로 몇을 더 올려야 돼, 스탯도르로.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
아니, 도발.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
야, 근데 일단 스탯도르 해야 돼, 이거. 진작 그러지? 내가 진작 그럴 줄 알았으면 여기 있었겠어!
내 방패는 아르거스.
하나에만 걸면 선공당할 때 위험함이 있어요.
백상현식 전투대장 도발하기.
지겠는데? 잠깐만. 이름 몰라. 어? <laughs> 우린 달려간다. 우린 승리한다.
이대로 계속.
아니!
자, 두 번 경기에서 2점이었는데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할 때 됐거든요.
예!
최종 경기 결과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김기열 1위, 따효니.